이번 시간에는 삼국의 발전과 가야 그 부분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우리가 페이지를 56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제목에 또 보다 보면 삼국의 발전이 나오죠, 그죠? 삼국의 발전, 고구려, 백제, 신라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이 이제 부분, 삼국의 발전의 부분을 보게 되면 역사 속으로를 먼저 볼 수 있겠습니다. 역사 속으로 이제 사파에 보게 되면 고구려, 그리고 중국, 백제가 나옵니다. 중국은 이때 북위인데요. 당시 백제의 말에 보면 고구려가 우리 국경을 침범하고 있다는 게 되겠죠. 그런데 이 고구려가 보니까 아니 국서를 보내다니 이런 녀석이 하고 이제 되겠죠. 그러면 이 사이에 추리를 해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사파는 우리 역사 이제 접할 때 굉장히 이제 많은 정보를 주게 되는데요. 이 백제의 왕이 이제 중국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죠? 근데 고구려가 이를 가만두지 않죠. 왜냐? 중국이 어떻게 대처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중국의 침략을 대비하고자 백제를 침략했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이제 역사 속으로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우리가 이번 시간 또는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수업 다 끝난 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으로 가죠. 자, 본문으로 가게 되면 이 고구려가 어떻게 성장하게 되었는가 라는 것을 학습 목표를 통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영토 확장을 했다. 좀 정리할 수 있네요. 그죠? 그리고 고구려가 동북아시아의 강대국으로 성장했다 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다 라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본문을 한번 보지요. 영토 확장을 어떻게 했는가? 영토 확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쨌든 간에 나라가 점점 커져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동서남북으로 어떻게 확장되었는가, 이 부분은 정리를 하는 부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학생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필요한 부분은 노트 정리를 해가면서 이제 학습을 해가면 좀 더 이제 학습할 때 좀 유용할 것 같습니다. 뭐 문제집이라든가 교과서 요약본을 그대로 가지면 이 자신의 것이 아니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자신 나름대로의 정리를 해가는 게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영토 확장을 하게 되었던 이유가 뭐냐? 바로 중국의 분열기를 활용했다. 중국의 분열기, 결국에 이런 중국이 분열되어서 고구려가 확장되었다 라고 우리 학생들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디 확장을 했냐는 거예요. 남쪽으로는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이북 지역, 한강을 차지했고 신라를 차지했다. 신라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했다. 두 가지가 되겠죠. 남쪽으로는 백제의 영토 차지와 신라에 대한 영향력 확대. 다음, 그리고 또 있네요. 가야연맹의 맹주였던 세력을 약화시켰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있죠, 그죠? 총 3개입니다.
고구려 남쪽에 있는 한반도의 나라는 어떻게 보면 한반도에 세 개의 국가가 더 있죠. 백제, 신라, 가야. 그래서 이 나라들을 약화시켰다라고 전체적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 북쪽으로는 만주의 남부 지역을 차지했다. 부여와 숙진을 정복했다. 이게 되겠죠. 그래서 동쪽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남쪽, 뭐 한반도 남쪽의 지역, 서쪽 중국이니까 중국은 아직 싸우고 있다. 중국으로는 가지 않고요. 북쪽으로는 동부여와 숙진을 정복했다. 라는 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영락이라는 연호를 사용도 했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업적은 광개토 왕릉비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구려 광개토 왕의 뒤를 이었던 왕이 누구이냐? 바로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봤던 사람, 장수왕입니다. 장수왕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도 중국을 또 이용한 거죠. 중국의 상황을 이용한다는 뜻은 중국이 고구려에 침략할 구실을 못 만들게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안전해져야지만 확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중국의 분위기를 잘 이용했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중국과 교류했다는 뜻은 이제 백제가 앞서 봤던 사파에서 우리가 추리를 해보면 백제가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좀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고구려와 이미 친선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구려에 물어보는 거예요. 야, 백제가 이거 보냈는데 너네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러니까 고구려 입장에서는 뻥친 겁니다. 아니, 백제와 고구려 사이의 일인데 중국이 끼어들 만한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하고. 그래서 백제를 침략하게 되는 거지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백제 침략을 하기 전에 뭔가 기반 작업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제 침략을 할 때 왕이 혹시나 위태롭지 않을까 왕권을 좀 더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지요. 이게 바로 귀족 세력 약화입니다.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바로 왕이 귀족 세력의 본거지를 이제 피하는 이제 작업도 하나의 활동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수도를 평양으로 옮겼다는 거지요. 평양이 왜 중요하느냐, 이 부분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정책을 학술적인 용어로는 남진정책이라고 합니다. 남쪽으로 진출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진출하는 활동이 뭐가 있느냐, 바로 밑에 있겠죠. 신라와 백제는 나제 동맹을 맺어서 대항을 했지만 백제를 공격하고 신라까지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고구려의 활동이 바로 남진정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제를 공격해서 수도 한성을 함락을 하고 남한강 유역으로 진출했다라는 것을 충주 고구려비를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당시 시기는 바로 5세기입니다.
5세기경 고구려는 한강 유역을 차지하게 되면서 한반도의 주도권을 잡았고, 그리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고구려인들은 우리도 스스로 천하의 중심이다라는 자부심, 바로 중국과 대등한 국가라는 의식을 지니게 되었다는 평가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런 동북아시아의 강대국이 되었던 고구려는 어떠한 우리가 증거로서 알 수 있느냐예요. 그래서 우리 사료를 보면 여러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 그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보면 고구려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백잔, 백제의 잔적이라는 뜻입니다. 매금, 마릿간을 낮춰 부르는 말이거든요. 마릿간은 다른 말로 부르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동이, 동쪽 오랑캐 라는 걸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왕 또는 태왕, 성왕이라고 쓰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왕의 칭호를 보고 또는 사료에서 쓰던 다른 나라에 대한 용어를 봐도 고구려가 당시 이제 한반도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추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보게 되면 한강 유역이 5세기 때는 고구려 땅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지도를 잘 봐야지만 이제 요 시기를 측정할 수 있고 이 시기에 나라들의 활동을 우리가 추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해 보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이제 다음 시간이죠. 다음 시간에 백제를 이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